오케이.
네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피스 상권, 뭐 오피스 상권에서 제일 많이 지금 찾는 디자인 형식이고요. 얘 같은 경우도 뭐 우유는 당연히 우유 냉장고가 있어서 진행이 가능하고요. 없이도 메인만 가지고도 가능합니다. 얘도 기본적으로는 자동 세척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요.
오,
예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찌꺼기나 찌꺼기나 물 버리는 것도 이제 하나로, 예, 하나로 다 돼 있고, 이게 찌꺼기 이제 이런 거 하고, 이제 물통 버리는 것도 이렇게 하나로 돼 있어서, 예, 관리하시기도 편하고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요.
오, 오, 오,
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서. 그래가지고 오피스에서 제일 많이 찾는 디자인 형식이고요. 뭐야, 왜 안 들어가? 뭐야? 아이씨, 제가 잘 안 썼네요. 그 다음에 메뉴 같은 경우는 얘도 라떼 기능까지 다, 더블 기능까지 다 있어요. 한 번에 두 잔이 나올 수 있는 기능이죠.
오,
예, 그래서 우유를 또 따로 데펴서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얘가 이제 오피스, 얘랑 이제 모양은 비슷한데 얘가 약간 더 스몰 사이즈, 살짝 스몰 사이즈.
어, 그러네. 살짝 작네요. 오,
모니터도 화면도 살짝 작은데, 네, 그래서 뭐 디자인상으로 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예, 나는 또 큼직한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이거 있고요.
모니터도 작고.
그 다음에 이제 원두, 이것도 오피스나 이제 조그만 shop in shop 같은 데서도 많이 쓰시는데, 얘 같은 경우도 원두통도 이제 있는데 얘는 원두통을 교환할 때도 되게 편해요.
어, 음,
예, 바로 빼가지고, 왜냐면 일반 예전 머신들 같은 경우는 원두통을 뺄 수가 없어서 원두통에 있는 유분기 같은 게 생기는데 이걸 청소를 못했어요.
오, 아, 예. 음,
예, 그래서 요즘에 요번에 나온 신형들은 이제 원두통을 전부 다 이제 별도로 빼서 원두 다 드시고 얘를 이제 청소할 수 있는 그런 기능, 예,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지금 신경을 쓰고 있고요.
음, 음,
호프통도 큰 걸로, 예, 호환이 가능해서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.
음,
예, 이런 기능이 있고, 물통도 1.8리터짜리 이제 큰 게 들어가서 뭐 연결을 직수나 이런 거에 연결을 안 하셔도, 예, 크게 뭐 아마 하면 좋겠죠, 하면.
음.
근데 그게 아니어도 가능하다. 예.
아, 그러면 이제 또 요 제품은 말고 또 다른 제품이 있을까요?
네, 이거 말고 이제 이건 아까 본 거는 이제 하이엔드급 약간 큰 매장들 같은 데서 쓰는 거고, 얘가 이제 보편적으로 제일 많이 나가는 모델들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또 따로 이제 설명드릴 거는 정말 아까 이제 가정용에서 쓸 수 있는, 예, 가정에 쓸 수 있는 그 머신을 한번 하나 더 보여드릴 거예요.
아, 예. 예.